여러분, 누가복음 사 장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시작을 알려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은 세례를 받으시고 메시아로서 그리스도로서 공적 사역을 시작하는 거예요. 이 땅에 오신 이유를 이제 행하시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름 부음 받은 자요, 메시아고 그리스도죠. 그리고 구원자입니다. 이것이 구약 성경에 끊임없이 예언되었어요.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그리고 구원자가 오실 것이다. 이제 세례를 받으시고 성령 충만을 받은 예수님이 그 일을 이제 행하시는 것입니다. 사람들 앞에 내가 그리스도다 이렇게 드러내는 말씀이 사 장부터 시작이 됩니다. 물론 앞에도 예수님은 어릴 때부터 신인식이 있었어요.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알았습니다. 아, 하지만 공적인 사역을 시작한 것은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신 후입니다. 세례 요한에게 세례를 받으실 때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삼위일체 하나님이 다 나타나죠. 하늘에서 성령님이 비둘기처럼 내리고 하늘문이, 하늘문이 열려졌는데 그때 하늘에서 음성이 들렸어요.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다. 이렇게 음성이 들리면서 구약에서 계속 말했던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한자리에 나타나시면서 세상을 향한 놀라운 일들을 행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성령 충만을 받아서 이제 광야로 나가시는데, 아, 광야로 나가는 것은 성령의 인도라고 누가복음 사 장에 써 있어요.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서 광야에 나갔더라. 근데 그곳에서 어떤 일을 하십니까? 마귀에게 시험을 받으세요. 사탄에게 시험을 받는 거예요. 사십 일간 금식하시면서 그 시험을 다 이기셨다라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아, 여러분, 이것은요, 성경 전체를 보면 굉장히 특별한 의미가 있어요. 성경을 전체를 보면 청, 성경 처음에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첫사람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시험을 받죠. 누구한테 시험을 받습니까? 뱀이죠. 근데 그것을 요한계시록에서는 옛뱀, 곧 마귀 사탄이라고 정확하게 요한계시록을 알려줘요. 성경의 맨 마지막 장이 그 창세기 삼 장에 나오는 그 사탄이, 그 옛 뱀이 누군지 정확하게 알려주는 거예요. 근데 창세기 삼 장 보면 아담이, 아담이 에덴 동산에서 시험을 받았는데 이깁니까 못 이깁니까? 시험을 통과합니까 못합니까? 못해요. 마귀의 유혹에 넘어갑니다. 아담이 실패함으로 아담을 통해서 온 인류가 죄와 죽음에 빠져들어요. 그렇다면 누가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광야로 나가셔서 예수님이 마귀의 시험을 이기심으로 죽음과 죄에 빠져있는 온 인류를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마가복음 사 장, 아, 누가복음 사 장에서는 예수님이 그 시험을 이기겠죠. 아담은 실패했다면 둘째 아담으로 오시는 예수님이 시험을 이기심으로 회복시키는 거예요. 이것을 아주 어, 간략하게 알려주고 이제 사역을 시작하시는 것입니다. 마귀는 예수님을 시험을 어떻게 하셨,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의 시험을 세 가지로 하셨어요. 첫 번째는 돌로 빵을 만들어서 먹어라. 이렇게 하면서 어, 시험했습니다. 배고프신 예수님에게 그 시험을 함으로 우리에게 알려주는 게 뭐예요? 필요를 채우라는 거예요. 너의 필요를 채우며 살아라. 너를 위해서 너의 필요를 채워라. 할 수 있잖아. 그리고 두 번째 시험은 뭡니까? 아, 내가 나에게 절을 하면 세상의 모든 것과 권세를 주겠다. 그리고 영광을 누리며 살아라. 영광을 주겠다. 사단이 자기에게 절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땅에 사람들이 태어나는 것은 나를 위해서 태어나는 게 아니라 하느님이 생명을 주셨어요. 하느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이유는 구원하기 위해서, 하느님의 영광을 드러내기 위해서. 근데 마귀는 그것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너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 사명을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시험은 뭡니까? 성전 꼭대기에 예수님을 데리고 올라가서 뛰어내리라. 성경에 써 있잖아. 시편 구십일 편에 써 있잖아. 뛰어내리라. 그러면 천사가 받쳐줄 거야. 이렇게 말하면서 유혹을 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그것을 어떻게 이기십니까? 말씀으로 이기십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 여러분, 예수님께서는요, 이 마귀의 모든 시험을 성경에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기록되었을 때 하시면서 말씀으로 이기셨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있었던 건 뭐예요? 우리도 마귀의 유혹, 그리고 그 유혹을 이길 수 있는 비결이 있다는 것을 아는 거예요. 예수님의 모범을 따를 때 우리도 이길 줄로 믿습니다. 우리에게도 항상 세 가지 시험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예요? 너의 필요를 채우면서 너만을 위해서 살아가라. 그리고 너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라. 세상은 끊임없이 그렇게 우리에게 주입을 합니다. 하나님이 어디 있어? 너를 위해서 살아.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알게 되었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는 사는 것입니다. 이후에 예수님은요, 자기의 고향 땅으로 가세요. 갈릴리 나사렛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회당에서 가르치기 시작하셨어요. 공적 사역이 시작됐죠. 요단강에서 세례 받으시고 광야에서 시험 받으시고 이제 자기의 고향으로 갈릴리 나사렛 동네에 가셨어요. 회당에서 이사야 말씀을 펴서 자기가 메시아임을 드러냈습니다. 근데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고 메시아를 기다렸던 그 백성들이 예수님을 배척합니다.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예수님을 어, 예수님께 덤빕니다. 예수님을 낭떠러지에, 낭떠러지에 밀어뜨려서 어, 죽여버리려고 합니다. 이런 악한 일이 벌어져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메시아를 기다린다는 사람들이 그분이 오셨는데도 불구하고 그분을 몰라보는 거예요. 여러분, 이에 반해서 오늘 말씀은 하나님 반대편에 서 있는 악의 세력들, 더러운 영적 주인들이, 마귀의 부하들이 예수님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을 보고 반응합니다. 놀랍게 반응을 해요. 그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는 거예요. 오늘 삼십일 절 말씀 한번 봅니다. 삼십일 절, 삼십이 절. 갈릴리의 가버나움 동네에 내려오사 안식일에 가르치심에 그들이 그 가르침에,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말씀에 권위가 있음이로라. 삼십삼 절 삼십사 절입니다. 시작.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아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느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아, 나사렛은 약간 윗동, 위에 있고요. 갈릴리는, 갈릴리 가버나움은 그 갈릴리 바다 근처에 있어요. 내려오신 거예요. 내려오셔서 예수님께서 다시 회당에서 가르치신데 그 가르치심에 권위가 있는 거예요. 사람들이 알지 못하는 영적 임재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주목을 합니다. 근데 놀라운 것은요, 그 회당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그 가운데 항상 사람들이 모였을 텐데 그 가운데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도 이것은 마찬가지입니다. 예배당에 온다고 안전하지 나는 상관없지가 아니에요. 예배당에 있지만 교회에 오지만 영적으로는 어둠의 세력에 장악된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요, 말씀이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진짜 주님으로 모셔드리느냐, 이게 중요한 것입니다. 사단은 끊임없이 우는 사자처럼 삼집자를 찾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을 안다고 사단이 틈 못하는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수님을 나의 마음의 왕좌에 모시느냐 그렇지 않느냐, 이거부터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내 마음의 왕좌에 내가 왕으로 올라가 있으면 내가 주인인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 사단이 올라갈 수 있어요. 그래 하나님의 뜻을 행하지 못합니다. 하지만 내 마음의 왕좌에 예수님이 와 있고 내가 그 아래 무릎을 꿇고 있다면 그 사람은 빛의 자녀로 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회당에서 더러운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의 가르침을 듣고 크게 소리 질렀어요. 그러면서 그 안에 있는 귀신이 외치기 시작합니다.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우리라고 할 때는 복수가 쓰이잖아요. 그러니까 그 사람 안에 귀신이 여럿 있는 거예요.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우리를 멸망시키려 왔습니까? 나는 당신이 누군지 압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여러분, 어둠의 악한 영들, 그 영들, 하느님을 대적했던 사람들을 미혹하는 그 영들이 누구를 알아봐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메시아를, 그리스도를 알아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라고 자부심을 가졌던 그 사람들은 몰라봐요. 이게 놀랍지 않습니까? 귀신은요, 이제 예수님의 명령만 기다려요. 꼼짝 못하고 명령만 기다리는 거예요. 삼십오 절에 보면요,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예수님께서 명령하셨어요. 이 말을 듣자마자 귀신이 뭐 한다는 거예요? 순종해요. 귀신이 그 사람을 무리 중에 넘어뜨리고 나오되 그 사람은 상하지 아니한지라. 귀신이 그 사람을 장악하고 있다가 놓아주면서 그 사람을 해치지 않고 튀어나온 거예요. 이 일을 사람들이 보고 깜짝 놀랐어요. 좀 이상해 보이고 침울하고 어눌하고 이상했던 사람이 쓰러지고 또 이런 일이 벌어지고 그 앞에서 막 소리 지르면서 그 악한 영의 그 모습들이 봤던 아, 그 사람들이 그 사람이 쓰러지고 정신 차리는 걸 보고 깜짝 놀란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이야기를 하기 시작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고 있다. 권위가 있다. 능력이 있다. 더러운 귀신이 명령을 따르고 순종하고 사람들에게 나온다. 이런 소문이 아주 빠르게 퍼졌습니다. 예수님을 이제 특별한 존재로 어, 보기 시작하는 거예요. 나사렛에서는 그렇게 하지 못했는데 가버나움 지역에서는 그렇게 하고 어, 예수님의 사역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또 한 사건이 벌어지죠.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지만 한번 보죠. 삼십팔 절 보면 예수께서 일어나 회당에서 나가사 시몬의 집 베드로를 말합니다. 베드로의 집에 들어가사 시몬의 장모, 베드로의 장모님이 있는 거예요. 장모가 중한 열병을 앓고 있는지라. 여러분, 이 당시에 팔레스타인에서 열병을 앓는다는 건 죽는다는 것을 말합니다. 우리나라에서 감기 정도를 말하는 게 아니라 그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중한 열병, 심한 열병을 얻는다는 것은 곧 죽는다, 죽음을 의미하는데 그 예수님이 알고 가신 거죠. 그 여인을 돌보는 사람들이 예수님께 부탁을 합니다. 구해달라고, 좀 도와줄 수 있으면 도와주십시오. 너무 병이 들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가까이 가서 열병을 꾸짖습니다. 병마를 꾸짖습니다.
병이 꾸짖자 병이 나가고 그 여자가 곧 일어나 예수님께 수종을 듭니다. 그러니까 베드로가 예수님과 나이가 비슷해요. 그러니까 장로님이니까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에요. 근데 열병이 떠나가자 힘을 얻고 예수님께 수종드는 거예요. 이런 놀라운 일이 벌어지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예요. 병이 들면요, 꾸짖어야 돼요. 꾸짖으십시오. 병마야 떠나가라. 병은 떠나가라. 이렇게 선포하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하십시오. 여러분, 이 일이 있은 후에 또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고 온 병자들을 데리고 옵니다. 사십 절 같이 한번 읽습니다. 사십 절. 해질 무렵에 사람들이 온갖 병자들을 데리고 나오매 예수께서 일일이 그 위에 손을 얹으사 고치시니. 여러분, 이 말씀이 이 시대의 상태를 알려줘요. 예전에 제가 경험했던 일입니다. 굉장히 큰 교회예요. 아, 뭐 만 명 이상 모이면 큰 교회잖아요. 큰 교회인데 목사님이 자부심이 대단했어요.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야. 우리 교회는 아주 특별한 교회야. 이렇게 생각했어요. 사람들이 막 구름대처럼 몰려오고 성장했으니까 그런 자부심이 있었어요. 근데 한 강사분이 오셔서 계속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말씀을 선포하시고 첫날 말씀 선포할 때 목사님은 그, 그 교회 목사님은 아, 그 뭐, 선포하는 그 강사 목사님의 말씀을 들을 때 자세가 항상 당당했어요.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고 그 앞에서 서서 말씀을 선포했던 그 목사님의 그 말씀의 능력이 있는 거예요. 인생을 진짜로 어렵게 살았고 예수님만 의지하면서 달려왔는데 그 인생이 아주 아름다울 뿐만 아니라 하느님이 역사하는 것이 그 시간에 계속 점점점 이렇게 확산되는 거예요. 그리고 부흥의 삼 일째 되는 날 그 목사님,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 이제 겸손해졌어요. 아, 우리 교회 초대했던 그 강사 목사님 잘 초대했다. 그 목사님이 정말 우리 교회에 필요한 말씀을 주는 걸 깨달으신 거예요. 그 맨 마지막에 그 강사 목사님이 온 회중한테 이렇게 선포합니다. 이 자리에 오신 분들, 아, 이 자리를 꽉 메우신 분들, 병 있는 분들 손 드십시오. 아픈 사람들 손 드십시오. 자녀가 문제 있는 사람들 손 드십시오. 영적인 눌림 있는 사람들 손 드십시오. 조목조목조목 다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그 교회 그 담임 목사님은 여태까지 부흥하면서 달려왔으니까 우리 교회에 이런 문제 때문에 아파하는 사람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못한 거예요. 이렇게 많을 거라고. 사람들이 다 손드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 목사님이 말하는 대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얼, 얼마나 많은지 다 손을 드는 거예요. 그리고 사람들이 우는 거예요.
교회를 왔는데 여태까지 이 사람들이 멋지게 교회를 왔어요. 좋은 옷을 입고 괜찮은 얼굴로 화장을 하고 웃는 모습으로 큰 교회를 다닌다. 우리 교회는 건강하다. 우리 교회는 좋다. 이렇게 자부심을 가지고 교회에 왔는데 그날 어떤 일이 벌어진 거예요? 문제가 많다는 것을 사실 공개적으로 다 공, 자백한 것입니다. 나는 문제가 있는 삶입니다. 내 자녀가 문제가 있습니다. 내가 문제가 있습니다. 부부의 문제가 있습니다. 병이 걸렸습니다. 우울증이 있습니다. 조울증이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도 그렇잖아요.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사람들이 가버나움에 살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야. 선민의식을 가지고 살고 생선을 잡아도 아무거나 먹지 않아요. 레위기 십일 장에 써있는 거 먹습니다. 돼지고기 먹지 않아요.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아요. 근데 이자들의 실상은 뭐예요? 병들고 마귀에 눌려있는 거예요. 영적으로 어둠이 가득한 거예요. 예수님이 오셔서 그것을 드러낸 거예요. 회당에 와서 말씀을 선포하자 귀신에 눌린 자들이 반응을 합니다. 귀신이 반응을 해요. 집에 가서 열병에 눌린 자를 주님께서 치유하십니다. 그러자 사람들이 자기 문제 가지고 다 몰려온 거예요. 문제가 없는 것처럼 살았지만 사실은 문제가 많았던 것이죠. 이게 오늘날 우리의 현주소 아닙니까? 한국교회가 예배당이 아름답고 크고 그렇지만 문제가 있는 사람들이 가면을 쓰고 오는 것처럼 괜찮은 모습으로 오지만 실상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영적으로 눌려있고 암울하고 그리고 영적 능력이 없이 살아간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건 뭐예요? 문제를 깨닫고 예수님께 나오는 사람들이 있었고 그것이 드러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그 사람들에게 일일이 안수를 해줬다는 거예요. 일일이 손을 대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일일이 손을 대어주고 예수님께서 말하자 그 사람들이 나았어요. 그리고 귀신들은요, 떠나갔습니다. 손을 얹고 고치신 거예요. 손을 얹자 귀신들이 반응을 하는 거예요. 사십일 절 말씀입니다. 여러 사람에게서 귀신들이 나가며 소리질러 이르되 당신은 하나님의 아들이니이다. 예수께서 꾸짖사 그들이 말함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 이는 자기를 그리스도인 줄 앎이로라. 여러분, 사십일 절에 보면 여러 사람이 귀신 들렸다고 말해요. 오늘날 교회 현주소입니다. 영적으로 눌림이 있는 사람들이 교회를 안 다닌 사람만 있는 게 아니라 교회를 다니는데도 불구하고 영적 눌림이 있어요.
여러분, 그 영적 눌림에서 헤어나올 수 있는 비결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손대심을 받는 거예요. 예수님의 터치를 받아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께 마음을 열어야 돼요. 예수님께 나가야 돼요. 내가 해결할 거야? 아닙니다. 여러분, 말씀이 들려지면 바로 행하셔야 돼요. 주님 앞에 나가야 돼요. 말씀 앞에 나가야 돼요. 기도를 통해서 주님을 만나기를 힘써야 돼요. 그때 인생의 문제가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 준비하면서 눈물이 나더라고요. 내가 그렇지 않은가? 우리가 그렇지 않은가? 여러분, 하나님의 백성들 하나님을 몰라본다니까요. 마귀는 알아보는데, 구원자를 마귀들은 알아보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를 알아보는데 정작 하나님의 백성들은 몰라봐요. 여러분, 다시 한번 내가 정말 하나님을 찾고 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는가? 그 이름의 능력을 믿고 있는가? 그분의 인도를 따라서 내가 살아가고 있는가? 승리자의 삶을 살아가고 있는가? 점검하시고 예수의 이름의 능력을 믿으시고 승리하며 나가는, 승리하며 살아가는, 찬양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